안녕하세요, 소은입니다. 꽃 피는 봄이 오면 떠오르는 벚꽃 명소! 짜자잔! 바로 불광천인데요. 지금 이곳에선 봄의 설렘을 가득 만끽할 수 있는 벚꽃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랑 바로 가보실까요? 어, 여기구나. 벚꽃이 너무 예뻐요. <laughs>
따스한 봄볕에 하나둘 피어난 꽃. 흩날리는 벚꽃잎이 저를 반겨줬는데요. 마음이 몽글몽글해진 봄날. 불광천에서는 사월 사일부터 삼 일간 은평의 봄 벚꽃 축제가 열렸습니다.
오늘 이 축제 항상 매년 참여하셨던 건가요?
응. 하죠, 매년.
오늘 이, 이번 올해 와보니까 또 어떠세요?
아, 더 화사하고 날씨도 좋고 진짜 좋으네, 오늘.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어떻게 참여하시게 되셨어요?
아, 저는 여기가 동네라서 네네네.
동네, 네.
어, 남자친구랑 같이 좀 데이트 분위기도 낼 겸 한번 나와봤어요.
생기 가득한 봄 기운을 담아가는 사람들. 어느새 불광천은 봄의 절정을 즐기러 온 사람들로 가득 찼는데요. 응암역부터 새절역까지 산책로를 따라서 마련된 부스를 통해 다채로운 체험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왜 안녕 못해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저희 은평구청 유튜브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지금 직접 나와서 솜사탕을 만들고 있는데요. 예, 제가 솜사탕인지 솜사탕이 전지 아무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지금
엄청 열심히 하고 계시는 모습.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왜 은평구청 유튜브 구독을 해야 될까요?
왜긴 왜야? 내가 나오니까 내가 어, 유익한 영상들이 많은데 그걸 안 보고 계시냐면.
아, 그러면요 담당자님, 저도 구독하고 있는데 저도 혹시 오늘 솜사탕 주시나요?
아니요.
<laughs> 안 주신다고 하십니다. 어릴 적 동심의 맛 진짜. 안 떼줘.
솜사탕으로 더욱 달달해진 은평의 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한편의 시와 함께한 봄의 정취. 이번 축제엔 우리가 사랑하는 시인이죠. 윤동주의 삶과 시를 재조명하는 시간이 마련됐는데요. 일제강점기의 고통과 억압 속에서도 피어난 윤동주의 시를 통해서 희망과 용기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오일과 육일 불광천 특설수상 무대에선 축제의 활기를 더해줄 공연이 이어졌는데요. 한국 전통의 미를 뽐내는 화려한 몸짓, 우리의 소리와 춤이 어우러진 전통문화예술공연과 봄밤을 수놓는 인기 가수들의 콘서트까지 일상의 무게는 잠시 내려놓고 온전히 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아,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아, 은평은 여러분들 은평 구민께 힘이 되는 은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불광천의 이런 벚꽃 전문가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고생하셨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 따뜻한 마음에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은평구 교육문화국장 강봉기 귀하께서는 은평구 문화예술 분야 부서장 및
겨우내 움츠렸던 몸과 마음을 깨우고 새로운 생기와 에너지를 불어넣는 계절, 봄! 힘들었던 일상은 따뜻한 봄바람에 날려버리고 지금 여기 불광천에서 예쁜 벚꽃들과 함께 즐거운 봄날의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